많이 나 적당히 나이.
이걸로 5개월
응.
아침
진짜?
모르는 사람 나오고
발매를 빨리 해야겠네.
모르는 사람
몇 주가 채 가지 없는데.
한 50명 정도 보는 거 좋아하는
저도 100개가 상관없어. 저 같은 사람이 100개가
아니 유튜브에다가
1년 전 기록.
너무 많이
왜 아세요?
이번에 전해드릴 곡은 제가 클라비스에서는 처음 불러보는데 <laughs> 다들 처음 들으시는 곡일 수도 있어요. 제가 20대 초반에 또 10대 후반에 이윤수 씨가 먼지가 되어라는 노래를 발표하시고 두 번째 앨범으로 내신 곡인데요. 오늘 손님이 없으셔서 한번 이 노래 전해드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비도 오고 해서 이 노래의 제목은 90 창신동 그리고라는 제목인데 내용 안에 좀 비가 컨셉적으로 깔리는 그런 곡인데 제가 20대 초반에 너무 좋아했던 곡이에요. 지금은 그렇게 좋은 스타일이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그때는 제가 어떤 한 가수를, 이윤수란 가수를 되게 좋아하고 그분 때문에 기타를 배우게 되고 또 기타를 또 막 기타에 한참 또 미쳐서 다닐 때도 있었던 그 시기에 나왔던 노래예요. 제가 한 26, 5 그 정도에 나온 것 같아요. 30년 정도 된 곡인데 이윤수 씨 앨범 2집 앨범에 실려있는 곡입니다. 90 창신동 그리고라는 노래 전해드려볼게요. 여기서 말하는 창신동은 여러분 그 종로 뒤쪽에 그쪽을 말하는 거거든요. 90 창신동 그리고 전해드릴게요.
음악 클럽만
난 장미를 한 송이를 들고 내 방 창문을 바라보다 반겨주는 이 없는 슬픔에 빗속을 서성 거리고 있어. 변한 건 아무것도 없어. 단지 같은 하늘 아래에서 너의 모습을 볼 수가 없다는 게 변했을 뿐이야. 이제 어디는 멀리 떠나지만 시간이 아쉬워 뒤돌아보면 내 집 앞에 추억에 젖은 장미 한 송이가 빗속에 버려져 울고 있네. 빗속에 다시 한번 내 방 창문을 바라보다 머리카락 사이로 흘러내린 빗물이 뜨거운 걸 느꼈어. 이제 어디는 멀리 떠나지만 시간이 아쉬워 뒤돌아보면 내 집 앞에 추억에 젖은 장미 한 송이가 빗속에 버려져 울고 있네. 빗속에 버려져 울고 있어.
감사합니다. 90 창신동 그리고라는 곡이었습니다. 이제 한 곡 더 전해드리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어떤 곡을 전해드릴까요? 아까 우리 그래씨가 바에 손님이 계시면 도망가자를 부르라고 해가지고 도망가자 생각하고 있었는데 손님이 도망가셔가지고 도망가자 말고 다른 곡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아,
손님이 안 계실 때 한번 불러보려고 <laughs> 한 곡 정하고 하다 시원찮으면 한 곡 더 하겠습니다. 제 앨범에 있는 같은 마음이라는 곡에 같이 수록된 OST인데 환희 씨의 노래 바람이 되어서라도 라는 곡으로 오늘 마지막 곡 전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드 넘버원이라는 드라마에 삽입됐던 곡인데 제가 이 노래 같은 마음이 나왔을 때 백지영 씨의 노래도 너무 좋아했지만 그 환희 씨의 그 음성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목소리의 <laughs> 그 음성, 그 환희 씨의 목소리랑 이홍기 씨의 목소리가 그 콜라보된 그런 목소리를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살짝 아주 굵지 않은, 임재범 씨처럼 굵지 않고 카랑카랑 하면서 그런 목소리를 좋아하는데 그때 이 노래를 듣고 너무 좋아했는데 이 노래가 많이 히트하지 않아가지고 같은 마음이라는 곡은 제 앨범에 넣었는데 두 곡을 다 넣기가 조금 그래서 오늘 이 노래는 사실 이 무대에선 처음 불러보는데 한번 기억을 더듬어서 불러보려고 하다 생각이 안 나면 다른 곡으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환희 씨가 부르신 곡인데요. 바람이 되어서라도 라는 곡 전해드릴게요. 이 노래 가사는 되게 제가 부른 같은 마음이라는 곡도 남과 북으로 떨어져 있는 그 연인이 서로 남과 북에서 언젠간 만날 거라는 그 믿음 하나로 서로 갈구하는 그런 내용의 가사인데 이 노래는 바람이 돼서라도 내가 아랫지방으로, <laughs> 바람이 돼서라도 위에로 이렇게 로 해서 너한테 가고 싶다는 그런 가사의 노래거든요. 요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이번 주에 한번 불러보려고 오늘 연습 시작하는 곡입니다. 오랜만에 저도 한 15년 만에 부르는 것 같아요. 제가 그 노래를 다시 시작할 때 38살 때 나왔던 곡이니까 지금 54살이 됐으니까 <laughs> 15년 된 곡인 것 같아요. 바람이 되어서라도라는 곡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좋았다가 꿉꿉했다가 막 그러는데 이런 날은 그 호랑이가 장가간다고 하잖아요. 그런 날인 만큼 사실 모든 사람들의 감정도 좋았다 나빴다 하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저도 되게 습한 날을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 환한 날보다는 습한 날이 되게 싫은 사람인데 오늘은 낮에는 조금 날씨가 환했어가지고 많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왔는데 저녁에 살짝 또 비가 오고 이러니까 살짝 뭔가가 또 껄쩍지근해지려고 <laughs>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저처럼 그러신 분들은 마음을 잘 다스리는 주말 되십시오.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모든 분들이 좋아지는 그런 클라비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해지는 일이 매일 있진 않지만, 매일 행복하진 않지만 행복한 일은 매일 있다는 그런 얘기가 있듯이 오늘도 행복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는데 그걸 내가 모르고 지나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행복을 느끼면서 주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전해드려 보겠습니다. 바람이 되어서라도.
정말 아, 정말이 없었어요.
내가 있는 곳 아무리 멀어도 이 세상 안에 어딘가 있겠지. 이별이 너를 아무리 가려도 저 하늘 위 어딘가 있겠지. 나는 너 때문에 살아 힘겨워도 살아 너를 다시 만나기 위해. 내게 사랑은 너여야만 하니까 나의 가슴은 너여야만 언젠가는 꼭 돌아갈게. 기다릴 너의 곁으로 세월을 건너서 슬픔을 건너서. 감사합니다. 세상이 나를 아무리 막아도 내 사랑만은 가를 수 없는데, 사랑이 나를 아무리 울려도 널 향한 마음 버틸 수 없는데, 아직 난 사랑을 믿어 그리움을 믿어 너와 나 이어질 거라고. 내게 사랑은 너여야만 하니까, 나의 가슴에 너여야만 뛰니까, 언젠가는 꼭 돌아갈게. 기다릴 너의 곁으로 세월을 건너서 슬픔을 건너서. 아프면 안 돼 다시 만날 때까지, 잊으면 안 돼 너를 찾을 때까지. 난 그 약속 꼭 지켜낼게. 바람이 되어서라도 네 삶을 걸어서 네 숨을 걸어서. 못다한 내 사랑, 못다 핀 내 사랑, 못다 쓴 내 사랑 줄 수 있게. 감사합니다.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아, 한 곡만 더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조금 일찍 올라왔는데, 사실은 2번 테이블 위에서 일찍 올라왔는데 흡연실에 계셔서 듣고 계신 줄 알았어요. 나갔다 오셔가지고 한 곡만 더 전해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이 로드 넘버원에 삽입됐던 곡, 제 앨범에 있는 곡 같은 마음이라는 곡 연달아서 이어드려 볼게요. 제 앨범 몇 번째 트랙인지도 기억 안 날 만큼 <laughs> 제가 제 앨범에 요즘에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서 7월부터는 저도 저를 알리는 또 제 노래를 알리는 일에 또 많이 매진하고 집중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7월부터는 조금 실방도 찍어보고 할까 <laughs> 하고 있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일상이 사실 선미 씨보다도 제가 더 24시간이 모자라는 <laughs> 사람이라서 마지막 곡 한 곡 더 전해드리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드 넘버원에 삽입됐었던 같은 마음이라는 곡, 제가 백지영 씨의 노래를 자주 부르고 다니고 또 목소리가 비슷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항상 한 곡을 리메이크해서 제 앨범에 꼭 언젠가는 넣고 싶다 했는데 그 곡을 이 곡을 선택하고 녹음실에서 녹음을 다 마쳤는데 다 들어보니까 그 중에 이 노래가 제일 1등으로 마음에 드는 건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또 프로듀싱 해주신 분도 그렇다 하고 그래가지고 제 타이틀곡은 그 프로듀서가 준 곡 하나 그대 다시라는 곡을 하고 나머지는 또 고맙게도 원태연 씨가 술 한잔 해요를 저한테 리메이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이 곡은 네 번째 타이틀로 밀려난 곡이에요. 근데 제가 들었을 때 아, 너무 좋다. 그런 가사가 조금 진부하고 조금 되게 전쟁 드라마의 OST라 아주 옛날 이야기일 것 같지만 그 사랑은 변치 않는 그런 마음이 똑같이 간다고 하잖아요. 항상 떨어져 있거나 장기 연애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와닿는 그런 가사의 노래입니다. 같은 마음이라는 곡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 이번 테이블에 계신 언니께서 제가 디시 해주신 그 협상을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또 좋은 위스키를 추천해주셔가지고 그 위스키는 다음 시즌에 아마 저희 메뉴판에 들어갈 것 같아요. 저희 그레이시가 아마 넣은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화요일날 결정이 나긴 하겠지만 여기 2층에 있는 이카루스라고 하는 바를 인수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는 이 위스키를 꼭 갖다 놓을 테니까 <laughs> 또 2층에 오셔서 아직 그레이시가 2층으로 내려갈지 제가 2층으로 내려갈지는 정해지지 않았는데 그레이시가 안 내려간다고 해서 제가 내려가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어제 또 이상하게 자기가 내려갈 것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그레이시의 결정에 따라 조금 나눠서 <laughs> 있을 예정이에요. 한번 물어볼까요? 2층을 그레이시가 내려가고 싶은지.
저의 의견은
네, 의견은 그래도 얘기해 주세요.
저희 의견 없어요.
어제 좀 약간 삐져가지고요. 지금 답변이 저렇게 나오고 있어요. 내 의견은 중요하지 않다. 네가 알아서 해라. <laughs> 이런 시기여가지고. 네, 저는 그레이시가 내려가는 걸 추천하는데 모르겠어요. 네, 싫다고 하면 제가 <laughs> 내려갈 것 같거든요. 여러분 밑에는 되게 좁아요. 10평 정도 하는 저희 가게 3분의 1만한 엄청 작은. 그래서 제가 조금 저도 회복기가 필요하고 이제는 완전히 회복할 기회를 연말 안에 조금 더 쉬면서 거기서 조금 좋은 와인 안주도 개발하는 의미로 밑으로 내려가는 거라 여러분들이 또 제가 저희 뮤지션들과 또 밑에서도 좋은 공연을 펼칠 수 있는, 그러면서 또 저도 안양분들에게 많이 저 가수 김대리를 알릴 수 있는 그런 그 장소로 밑에를 활용하려고 하는 거라서 잘 될지 모르겠어요. 제 생각은 그렇지만 저도 많이 알리고 저희 뮤지션들도 많이 알리고 또 음악도 많이 알리고 좋은 콜라보를 위해서 더 큰 가게를 하고 싶으나 돈이 많이 모자라가지고 <laughs> 조금 더 벌어서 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으로 질렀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인생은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저는 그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인생을 살짝 지르는 느낌으로 올해를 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본인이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오신 삶을 되돌아보시면서 내가 지금 가장 적정한 타이밍인가, 좋은 타이밍인가, 좀 가만히 있어야 되는 <laughs> 타이밍인가를 이런 월이 시작할 때, 또 연도가 시작할 때 좀 심도 있게 또 고민하시면은 더 좋은 하반기에 성과가 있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 곡 같은 마음이라는 곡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주가 진짜 많나?
서로 눈을 마주보세요. 무엇이 보이세요? 같은 마음. 헤어져도 그대여 날 생각해줘요. 멀리서도 그대여 날 생각해줘요. 가슴은 다해져서 선한 꽃 하나 없고 두 눈은 또 멀어서 떠나는 그대 보지 못하네. 사랑해요 헤어지지 말아요. 떠나는 그대의 모습을 나는 볼 수 없어요. 사랑해요. 내 말 듣고 있나요? 날 떠나지 말아요. 두 발은 그댈 찾아 매일 헤매이는데 두 손은 그댈 위해 쉼이 없도록 기도하고 있어요. 사랑해요. 헤어지지 말아요. 떠나는 그대의 모습을 나는 볼 수 없어요. 사랑해요. 내 말 듣고 있나요? 날 떠나지 말아요. 같은 마음으로 간직해줘. 내가 바라는 건 하나, 꼭 돌아와줘요. 그리워요. 오늘도 기다려요. 우리가 다시 만난다면 그땐 헤어지지 마. 먼 곳에서 나를 보고 있나요? 잊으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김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